Hello all. 안녕하세요. Elle's 명품 English의 엘박입니다. 여러분, 우리 식당에 가서 밥 먹을 때요. 한 번씩 음료수나 음식들을 서비스로 제공받잖아요. 그때 우리 서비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영어 단어인데도 불구하고 영어로 서비스라고 하시면 큰 낭패를 당하실 수도 있어요. 영어로는 It's on the house 라고 하시면 됩니다. 좀 생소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됐냐면 어, 식당에 가서 친구랑 같이 밥을 먹고 그걸 내가 살게 라는 표현이 It's on me 입니다. 여기서 이제 on me라는 느낌은 그 계산서가 내 위에 있다, 즉 내가 내겠다라는 말로 It's on me 라고 하면 내가 살게 라는 표현이 돼요. 그래서 그 me 자리에 식당을 나타내는 the house로 바꾼 문장이 되거든요. 그래서 식당이 내겠다라는 뜻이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서비스가 되는 거겠죠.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서비스는 영어로 It's on the house가 됩니다. 그럼 우리 예문으로 좀 더 연습해 볼게요. 나 어제 식당에 갔어. I went to a restaurant yesterday. 근데 디저트를 공짜로 먹었어. I had dessert for free. 그거 서비스였거든. It was on the house. I went to a restaurant yesterday and I had dessert for free. It was on the house. 자, 우리가 사용하는 서비스 영어로는 It's on the house. 잘 기억해 두셨다가 바르게 한번 사용해 보세요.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Bye!